You cannot get the visa is denied. Automatic.
오늘은 영사관 가는 날. 한국을 가기 위해서 새초미의 임시여권도 만들어야 하고 연지씨의 비자도 진행해야 한다. 그리고 연지씨의 차도 명의 이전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거 관련해서도 일처리를 하러 나가는 길.
Appa, what are you going?
우리 영사관에 가요. 영사관.
What is someone?
한국 가려면은 거기 가야 돼요.
Yeah? I want to go to Korea.
까니까지도 한국 가고 싶나요?
Yeah.
아, 오랜만에 오네. 차는 항상 많아. 매입을 아주 꾸준히 하는구만. 오랜만에 온 중고차 매매상. 연지씨의 차를 샀던 곳이다. 계속 차를 매입하는지 항상 차는 가득 차 있지만 차는 항상 바뀐다. Hello. Can I get my car ORCR copy?
Okay, sir.
Thank you.
Thank you, sir.
밖에 나오면 그저 신나는 째까니? 촬영이 안 되는 한국 영사관. 써야 될 게 많네, 서류가. 첫 번째로 해야 할 건 연지씨의 결핵 테스트. 동남아 지역 국가들이 결핵 고위험 국가라고 결핵 진단서는 필수다. 마크로 아칭.
Oh, macro itchy.
Every car transfer need this one?
Yeah.
세부 unit and Manila unit all same?
Oh, the same.
아, need. 뜨거운 엔진에서 스텐실을 받아내야 하는 직업 쉽지 않다. 저번에 중고차 매매상에서도 손가락이 안 닿아서 센서들을 분리했었는데 이것만 전문적으로 하는 이 아줌마는 과연 해낼 수 있을까? 그냥 집에 있을 걸 괜히 왔네요. 맞아, 경찰차. 아, 스탠드?
세부의 한 대형 병원. 한국 가는 연지씨의 비자 신청을 위해서는 결핵 결과서가 필요하다. 몇 개 없는 지정병원 중에서 그나마 가까운 곳. 네. 병원에 세븐일레븐도 있고 커피빈도 있네. 와봤자 좋은 거 없는 병원이지만 꽤나 놀랍다. 나름대로 세부의 부자들이 오는 병원이라서 그런 걸까? 규모도 크고 시설도 잘 돼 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려?
Da. It takes 2 hours.
와, 진짜 오래 걸린다. 가보세요.
Ah, tomorrow pa result, uy.
아,
Tomorrow 4 p.m.
딱히 한 것도 없는데 아침에 나와서 벌써 5시. 금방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필리핀에선 뭐든 오래 걸린다.
In the deer in the bag.
결핵검사 결과를 받기 위해 병원에 다녀온 연지씨. 가장 첫 번째 과정이자 한 번 막히면 6개월 이상을 허비해야 하는 결핵. 결과가 어떨지 솔직히 걱정이 된다.
Saan sa TV? Sa TV na.
How was the result? Positive야? 어?
You cannot get the visa is denied. Automatic.
진짜?
Bro.
누가 봐도 장난을 치는 것 같지만 진짜이면 끝장이다. So, show me the result.
Denied.
예. 봐봐, 봐봐.
Tanananan. Tanananan. Normal chest.
와, normal이에요? Where's that paper?
Thanks to doctor.
Wow. Normal chest.
So normal chest, and then I don't have TB. This is blood vessel. I know, root ba root?
Is that all fat이에요?
No, that's not. <laughs> No, this is pregnant.
<laughs> 뭔 pregnant야? Then how you deliver baby냐? Your mouth? 어. 다행히도 결핵이 아니라는 연지씨. <laughs> 이제 내일 필요한 서류들을 챙겨서 영사관에 신청을 하러 갈 수 있다. 아유, 잘하네.
Lagi not my cellphone ha.
아이고, 응? 춤 아주 잘 춰요. 어? 오늘도 이렇게 세부의 하루가 간다.
No, vitamins K.
Kay swab test ra ba ta day?
바이타민 먹고 귤 먹으면 귤 맛이 나겠어?
Me also? Like that?
어? 까니까니 어렸을 때네요. 까니까니 쬐깐하던 시절이네요. 아이고, 불과 1년 전인데.
Why nga do to na ba? By blue na lang ako.
<laughs>